쫓아버렸네. 와.
난 원래 만났다. 드디어 만났다.
아! 아!
와,
아!
와, 왕원 서포 대 왕원 서포 차네.
<laughs> 가민준 씨 근데 강타 들었는데? <laughs> 아, 다시 하게 되겠다. 아, 강인 게임인데.
아, 저 사람 왜 강타야?
아, 이거 이거.
옛날 사람인가? 강타네.
아, 머리 아파.
저는 가수야?
아, 머리 아파.
야, 왕, 야, 씨발, 너네 팀 뭔데 가수인데? 야, 뭐야, 나 왜 이거야? 아, 저 사람 왜 강타야?
아, 씨발 새끼 이거. 아, 진짜 뭐하는 새끼야? 아니, 나 진짜 뭐야?
아, 아니, 나 왜.
아, 씨. 이 새끼 동샘 샀어. 동샘 샀어. 동샘 샀어.
야, 왕호야.
아, 약간 어떡하라고요 저보고.
단식 메타로 가자.
아니, 원딜 상대가 강타 들었다고 너도 그런 짓 할 필요 없잖아.
아니, 뭐야, 나 왜. 아, 덥다, 갑자기 땀난다, 야. 아, 아, 그냥 애 때문에 망했어. 아. 나 왜 또, 나 왜 저에 마저르니?
재혁아, 좋다.
아, 나도 내가 참 좋다, 야.
이거 뭐 씨에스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?
씨에스? 그 괴물 사냥꾼 뜰 때, 뜰 때까지 먹고, 나, 나 괴물 사냥꾼 뜨면 너 먹고, 너 괴물 사냥꾼 뜨면 나 먹고, 이렇게 하자.
와, 야, 부럽다.
제리! 피콜로급 마왕래포.
아!
<laughs>